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번에 젠지 PUBG 팀에 합류하게 된 아쿠아5입니다.
저는 멘탈입니다.
아무래도 되게 좋은 복지와 좋은 선수분들과 이제 좋은 구단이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서 되게 들어오고 싶었는데 이번 기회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.
지금 배그 PUBG 팀의 가장 좋은 팀이고 프로라면 바라볼 수 있는 최상위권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저도 들어오고 싶었는데 잘 된 것 같아가지고 기쁩니다.
젠지의 지금 로키 박정영 선수와 좀 더 수비적인 면에 좀 포커스를 맞추는 식으로 좀 저는 이제 합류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.
저는 피오 형이랑 같이 공격적이게 하면서 쿠아 형이랑 로키가 안정적으로 백업해줄 것 같아가지고 믿고 같이 잘 할 것 같아요. 젠지가 우승팀이기도 하고 멤버가 너무 좋다 보니까 2020년에 최대한 열심히 해가지고 안정적인 성과를 내고 싶어요.
젠지를 응원해주시는 많은 팬 여러분들께 2020년의 젠지 PUBG는 절대 실망시키지 않도록 정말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젠지 PUBG 파이팅!
젠지 펍지 화이팅!